만약 당신의 친구가 고인물스탭을 보여준다면 헛짓거리를 한다면 아무 말 없이 신기하다는 눈빛으로 주시해주도록 합니다. 그럼 친구는 당신의 눈빛이 부담스러워 쓸데없이 열심히 하지만 한 번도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병신. 만약 치코리타로 변장하여 사주경계를 하고 있다 적을 발견한다면 치코리타에서 베이리프로 진화하여 미리 준비해놓은 K98과 4배율로 상대방의 따끈따끈한 2레벨 뚜껑을 맞추면 상대방은 하나님과 면담 신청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이상하게도 연막탄을 많이 투척하는 적을 만난다면 상대를 핵쟁이로 의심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연막을 이용하여 에임핵으로 처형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앞에 있다. 발소리. 저도 솔직히 연막에서 죽은 적은 많지만 이번 같은 경우는 연막 안에서 저를 쏜 것 같은 느낌을 받아 열받아서 신고를 했는데 상대가 영구정지를 당했습니다. 이 기분은 뭐랄까, 마치 모르는 사람에게 뺨 한 대 맞고 합의금으로 300만원 받은 기분입니다. 제가 방송할 때 항상 하는 말이지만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단지 핵 사용자 같은 느낌을 받으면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펍지에서 판단 후 제재를 가할 것입니다. <laughs> 만약 눈앞의 적이 무단횡단을 하는 것을 발견한다면 경고 조치를 위해 들키지 않도록 조심히 다가가줍니다. 들킨다면 횡단보도가 아닌 곳으로 건넜으므로 범칙금 4만원이 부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명이니 6만원 되겠습니다. 상대가 담을 넘어 탈출을 시도한다면 과감하게 경고사격 없이 제압해주도록 합니다. 이례적인 일이지만 무단횡단을 하였기에 화형에 처하도록 합니다. 화형에는 여러가지의 의미가 있지만 불의 힘으로 추악한 죄를 태워 없앤다는 의미로 최후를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도록 합니다. 너희 죄를 사하노라. 아멘.
불탔다고 몰라.
또 다른 범죄자는 총으로 위협을 하며 업무를 방해하였으므로 형법 314조 업무 방해죄, 사람의 죄를 방해한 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거나 로비로 나가게 합니다. 하나님과 대면 중인 상대의 아이템을 줍줍하여 합의를 봐주도록 합니다. 만약 아무 생각 없이 도로로 뛰어나갔는데 정면에서 차가 136km/h 속도로 달려온다면 운전자를 겨냥해보고 쏴보고 안되면 좀
Everybody's going to the party, have a real good time.
We are number one.